줄어들고 있는 거 알바생을 썼기 때문이에요. 야, 너 가는 거, 얘가 가는 앤가? 너 왜 알바 안 해? 아, 너 알바 이 새끼 이거 쉬고 있었네. 이거 뒤졌다. 너 감히 알바를 쉬고 있어? 야, 너 말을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길을 비켜달라고. 저 알바 자식 저거. 일단 저쪽으로 가자. 좋아, 씨 잘 뿌려라잉. 안 날리지 않게. 뭐야? 사장님은 돈을 벌어야 하거든. 자, 여기서 파이프를 연결하고 팔아야겠어. 다시 뿌리고. 됐다. 탭을 눌러서, 아, 이대로 놔둘까? 근데 이거 씨앗이 저거 다 자라려면 얼마나의 시간이 걸릴까? 좀 오래 걸릴라나? 야, 일꾼 뭐해? 아, 야, 너 설마 또 얘 때문에 멈췄니? 정신 나간 알바를 만나 저런. 아, 작물 속도 설정 있습니까? ESC 누르면 되나? 일단 게임 저장 한번 눌러. 뒤로. 야, 이 알바가 정말 돌았네. 이 알바. 다음? 여기 있다. 업무 빈도 이건 뭐야? 2분마다, 3, 5분마다 이게 뭐지? 식물의 성장은 빠르게. 식물 시들기 꺼버리고 싶다. 아, 게임 저장. 오케이. 아, 업무 빈도 퀘스트야. 일단 이제 자랄 거야, 애들이. 빠르게 자랄 거야. 자, 씨앗을 열심히 심어보거라. 야, 여기 뒤에서 뿌리네. 뿌리네, 뿌려.
이게 퀘스트 해야 돼. 근데 퀘스트 안 해도 되지 않아? 조금 난 건가 이게? 난 거 같기도 하다 좀. 자, 다시 알바 운전하고. 얘가 내 알바생인가? 얘가 내 알바생인가봐. 가가가. 야, 이 게임 신기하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왜 더럽냐? 농사 되게 더러운데? 이거 콤바인 이거 새로 사면 어떻게 돼? 이런 거 얼마야? 콤바인? 아, 여기 있구나 돈이. 되게 비싸. 나 돈 없단 말이야. 이게 얼마라는 거야? 105면? 아, 15, 10만 5천 유로? 10만 5천 유로면은 내가 지금 7,000원 있으니까, 아, 절대 못 사네. 절대 못 사네. 야, 바다 알바 끝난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뭐 하는 애일까? 너는 쇼핑하는 것 같은데? 저기요? 너 뭐 하는 애니? 비료를 사야겠다. 상점에 안 들어가죠. 왜 그러? 걸어가야 되나 이거? 걸어가는 건가? 상점 메뉴 활성화. 아, 이게 상점인데? 브랜드. 나 브랜드도 있어. 브랜드도 달 수 있나봐. 아, 뭐야, 쓰레기잖아. 상점에서 비료 어디서 사지? 비료. 비료가 없는데 여기는 이런 기계들을 파는 곳이고, 여기가 아닌가봐. 여긴 기계 파는 곳이고, 이제 여기가 다른 거 파는 데 같은데. 들어가기. 일단 너 비켜. 후진, 후진. 여기는 메가, 아, 싫어요. 내가 왜 이걸 팔아요. 야, 이거 차 세빌 수 있나? 못 세비네. GTA가 아니구나 이건.
씨앗. 오른쪽으로 가면 씨앗이, 이게 씨앗 파는 데가 아닌 것 같거든? 맞나? 이거 씨앗 파는 데가 어딜까? 카테고리 선택. 아닌데 이건? 씨앗. 씨앗이 없죠? 씨앗은 여기서 사는 게 아닌가 봐. 다른 데 갔거든? 상점을 보자. 아, 맵을 봐서, 이게 아닌데? 얘 다 가려가고, 다음에, 작물도 자라고 있고. 야, 나 사람 되게 많아. 마을이 여긴가? 마을이 어디죠, 여러분? 마을. 마을이 여긴가? 저기가 곡물 창고고. 아니야, 모든 건 다 일꾼이하게 놔둬야 되고. 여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이상아, 물, 이게 비료인가? 아, 비료 충전하는 곳이 여기구나. 여기서 비료를 충전한대요. 여기가 세차하는 곳인가? 자, 이런 것 좀 보자. 감자 및, 아! 감자나 사탕물을 여긴 저장하는 곳. 나무 부스러기 창고. 23쪽에 뭔가 있는데? 23쪽. 23? 저기 뭐 있다. 저기 뭐 창고가 있다. 여기 내 집인가? 내 집? 양털도, 얘 양털도 깎을 수 있나봐. 여기 농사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다른 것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빨리 뭐 키우고 싶다. 좋은 것들. 먹는당님은 이거 얼마나 할 줄 아십니까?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가 전화기가 있거든? 전화기 한번 써볼까? 이거 뭐야? 물인가? 물이다, 물. 와, 물, 물. 아, 물탱크를 여기서 충전하는 거고.
물탱크. 여기 올라가서 여기에 닭 모양이 있거든? 여기에 닭이, 잠깐만. 얘네 그러고 보니까 일 끝난 것 같아. 너 일 끝났지? 꺼져. 여기로 가서 이거는 돈 내고 다운받아야 해요. 여기가 닭농장인 것 같거든? 닭 소리 들린다. 닭 소리 들려. 꼬꼬대! 물음표. 닭장! 우와, 닭장이다, 닭장. 이거 내 건가? 여기요, 여기 닭이 있는 걸로 아는데. 닭, 닭. 여기 있다! 오, 죽여버려! 치킨 먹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해? 닭도 사야 된대. 아, 이런. 여기 또 물음표가 있다. 건초, 아, 건초 처리 여기. 근데 상점이 어딘지 모르겠다. 0번을 눌러서 곡물 창고. 여기서 어떤 모양이 그 비료 맞나? 그런 상점일까? 게시판이고 저기는 어디지? 애들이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얘는 거의 다 비료 뿌려가고. 이거 지금 이렇게 씨앗이 자라고 있거든요. 컨트롤 누르면 안 깼지? 이렇게 지금 씨앗을 뿌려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오, 이만큼 자랐어. 20번 쪽? 그러면은 너 들어와. 너 얘도 가는 알바 시작. 너 이거 가는 알바 시작. 기간을 올리라는데 이거 기간 빠르게로 올렸는데? 아, 이거 이 속도 60으로. 돈 줄어들어. 어쩔 수 없어. 이제 빨라졌나? 알바 뭐해? 이거 속도가 빨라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기간을 빨리 하면 얘네들이 더 빨리 자라나? 이렇게 하면 애들이 곡식이 곡식이 빨라지면은 졸라 빠르게 해버리자. 된 건가? 된 건가? 120 하면 얼마나 빠르게 자랄까? 야, 여긴 제대로 안 갈렸다. 야, 알바 뭐하냐? 야, 알바! 야, 알바 뭐해, 알바! 제대로 못 가네, 이거. 어떻게 하냐? 잘라야 되나, 이거? 이거 뭐하냐? 야, 이거 잘한 거야? 아, 원래 있던 거지? 아. 일단 너는 저쪽으로 짜져 있어야 돼. 내리고. 자, 너네 일하는 거 사장이 보러 왔어. 좋아, 잘하고 있고. 자, 우리 갈기할 곡물 저장해야 되나? 잠깐만, 너 왜 멈췄냐? 야, 얘 뭐해? 곡식 저장을 해야겠구만. 저장 창고가 이 전화기 쪽인가? 맞네, 전화기 쪽. 아닌데? 여기가 저장소인가? 비우기 버리. 설마 쓰레기통 아니야? 알고 보니까 여기? 아, 저장탑 맞네. 휴. 저장한 거 다시 어떻게 빼올까? 야, 올라가 볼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올라가지는 건가? 올라가는 거 아는 사람? 저장하는데 반대? 아하. 오, 되게 신기한 게임이다. 여러분들 이거 되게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저 은근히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박갈기 알바 뭐해? 야, 박갈기 알바 잠수 타요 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애들? 뭐지? 야, 이런 뭐.
아, 그렇네. 알바 비용비도 빨리 줄어드는. 얘 끝났다. 다 심었나봐. 새로운 곡물. 됐다. 다 갈린 거예요? 갈린 게 아닌데 이건? 지금 얼마나 잘, 뭐야? 우와, 이만큼 자랐는데? 헐, 짱 빨라. 갑자기 빡 자랐어 얘네. 우와. 오, 이만큼 자랐네? 오. 내가 뭘 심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심었지 나? 일단 이쪽엔 당근 같은 거 심은 거. 저녁이다 이제. 밤 돼간다 밤. 일단 밀 심은 거 맞죠? 밀이 이렇게 생긴 거 맞죠? 맞죠 맞죠? 얘는 지금 심고 있는 거 맞나? 심고 있는 건가? 다 자라면 시간을 다시. 아하. 다 갈린 게 맞네. 너 지켜볼 거야 사장님이. 좋아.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자, 일단 오늘은 파밍 시뮬레이터 1일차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재밌게 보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유튜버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